여기만 저기 한 게 아니라 저 끄트머리가장 일률적이야.
아, 일률적으로 똑바로다는 얘기죠?
네. 그게 너무 고마워.
어떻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딸기가 잘 올라와요.
딸기가요?
네.
꽃이 이제 피네요.
네, 꽃이 피면서 이쁘게 올라와요. 이쁘게. 이거 봐요. 이쁘게 올라오잖아.
지금 잎이 두툼하면서 딱 섰어요.
네, 잎이 두툼하면서 네.
섰고 잎 크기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잎 크기도 잎장도 이렇게 하나 하나 크기가 지금 하나 하나.
네. 네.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
네.
딱 섰고 꽃대는 쫙 피고, 네? 꽃이 크게 피고 막 이만해, 이만해, 예.
꽃대가, 예, 꽃도 크지만 이게 꽃받침이 다복하니 아주 이뻐요.
예. 왕성하고 다 꽃대 물고 나오네요.
예.
잎이 좋네, 잎이 두툼하고.
예. 아주
나무가
일로 널 전학 오라 그래.
힘이 쫙 넘치네요 지금. 꽃봉오리도 크고 꽃대도 확 핀 게 이뻐요. 꽃대 봐요. 딱 힘이 있죠. 잎도 막 손바닥만 해요.
와.
하나가 봐봐요. 이렇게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나와야 딱 좋은 거. 잎이 한 장이 보셔요. 크기가 프로리스하고 크기가 이 정도 차이가 나요 지금 딱.
와.
이런 것들은 꽃도 상당히 크게 핀다고 나중에 쫙 올라오면요 전체가. 되게 꽃들이.
하여튼 금년에 아직까지는 작황 좋아요.
네. 꽃 이거 다 꽃이 완전히 개화됐을 때 쫙 오면은 굉장히 이쁘겠어요.
제가 봐도.
꽃이 쫙 펴갖고.
그때 그래서 사진 찍어 놓을 거예요, 진짜.
예. 예, 예. 그때 한번 또 들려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상태로는 좋아요.
지금만 좋아.
꽃대가 쫙 퍼져야죠, 이제.
딸내미는 오늘 딸기 하나 따먹었어요.
벌써요?
정말로 첫 딸기 따먹었어요.
그래요?
유명해.
요번에?
응.
그렇죠 뭐.
응.
좀 선발대로 나오네.
응.
조금.
아, 왜 어제 도른뱅이가 하나가 그렇게 익었더라고.
맞아요. 네. 왕성하고 힘이 있고, 이 관부가 엄청 커요 지금 나무들이.
와.
꽃대. 속잎들이 이렇게 촉촉 잘 올라오고 잎이 크고 왕성하잖아요 나무가. 힘이 지금 예예.
뿌리 같은 경우도 지금 활착이 잘 돼 있겠죠?
프로리스 지금 일주일에 한 번씩 관주, 지금 세 동인데 프로리스 한 봉씩 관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옆면 반복해주고 약할 때마다.
예.
이게 지금 심은 게 며칠 날 심었어요?
3일 날 이게 지금 5월
한 달 됐어요.
9월 3일이요?
네.
그 10월 3일,
9월 한 달, 10월 지금 더 넘었지.
그러니까 한 달 됐다고요.
10월 17일이니까 한 달 반 됐죠.
여기 한 달이 17이니까 예, 한 달 반은.
예, 한 달 반.
아.
꽃대 다 움직이고, 생육이 이렇게 좋으네요. 두툼하고 잎도.
음.
이거 화 쫙 한번 일적으로 나왔을 때 꽃대 저기 했을 때 한번 <laughs> 그때 한번
예,
아, 예, 그렇겠습니다.
찍으세요.
예.
그렇죠.
예, 그때 찍어야 또. 예.
저번에 오신 분 같은데?
아니, 처음 왔어요.
저기서 온 사람.
그렇지.
아, 예, 맞습니다. 그때, 예,
그죠? 저에 오셨던 분이죠?
아, 저번에
그 밤 주신 분.
아, 귀여워.
아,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래서.
속잎도 아직 잘 올라오고 독도 올라와서 괜찮아요.
음.
지금 두 각째 쓰시나요? 이거?
응, 응.
육묘 때부터 쓰셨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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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육묘 때부터 계속 쓰고 계시고.
예. 6m에서부터 저쪽에 세 바퀴. 아, 그거를 바로 내는데 내일 물이나 갖고 온다네.
예, 벌은 다음 주는 꽃이 만개하겠는데 뭐 쭉쭉 나오겠어.
예, 그래서 그거를 이게 지금 이게 왜 이거 봐, 이거 하나 둘씩 나오잖아.
벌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니, 얘기는 해놨어요. 조금 있으면 며칠 있으면 올 거예요.
이쪽 한두 개 핀 거는 조금 이렇게 붓 갖고 한다든지 <laughs> 이렇게 흔들으면
응, 응, 응. 그거는
그래가지고 가면서 오늘 연도 싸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죠.
자연 수정이 돼요. 이렇게 하면.
물마다.
네. 왕성하네요, 나무.
부탁드린다.
그리고 첫째, 여기만 저기 한 게 아니라 저 끄트머리가장 일지역이야.
네. 아, 일률적으로 똑고르다는 얘기죠?
아, 예. 그게 너무 고마워.
아니, 어머, 왜 이래.
아니, 나는 잎이 크고 두툼한 게 이게 힘이 여기서 나오거든요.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들어요. 그리고 속잎은
작년만 해도 이제 우퍽지퍽 많이 했는데.
쭉 빠지면서 연두색을 나타내고 겉은 초록초록하고 거름기가 약간 올라와서 테두리 지고.
아, 이런 거는 뭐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현상인 거죠.
예, 일액이 완전 일을 해서 일액이 올라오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일액이 올라오면 비분을 같이 끌어올리면서 비분이 이렇게 하얗게 맺히는 거예요.
아,
이게 세면은 타겠죠, 끝에가.
아, 이 적당히 딱 잘 관리가 된 거네요.
그렇죠. 예, 이 정도는 있을 수 있다고 봐요.
근데 이게 지금 화분화 되기 전에 딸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될 점이 대표님 보셨을 때 어떤 게 중요해야 될 점, 뭐 예를 들어서 오이 같은 뭐 노균병도 있고요.
예.
뭐,
병 쪽으로는 이 시들음병으로 해서 짱모들이 발생해요.
예.
짱잎이라고 하죠.
아,
위황병, 시들음병인데
예, 예.
그렇게, 예, 잎이 짝재기가 되는 건데 여기는 지금 그런 현상이 거의 없어요.
잎들이 뭐 이렇게 아, 그 말은 이제
잎이 하나가 작게 되면 관이 막히게 되면 빨아 올릴 때 잎이 하나가 작게 돼요.
아, 예, 예.
그걸 짝잎이라고 하고 시들음병, 위황병이라고 하는데, 그건 이제 육묘상에서도 관이 막혔다든지 그럴 경우도 있고, 또 생육 과정에서 땅에서 오염돼서 병이 올 수도 있고.
아, 그러면은 당연히 영양생식에도 안 좋겠네요. 예.
그렇죠. 그렇게 되면 생육이 떨어지죠.
아, 아.
그래서 첫째 육묘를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정식하고 땅 소독도 잘 이루어져야 그런 병이 없죠.
근데 여기는 잎들이 다 크기가 고르고
예, 예, 예. 똑고르고 크기가 똑같고. 예,
지금 나무들이 굉장히 규모가 있는데도 다 비슷하게 다 고르게 때깔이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비슷하죠.
여기는 대표님께서 점수를 주신다면은 최상의 등급이라고 할 수 있는
예, 예, 저는 뭐 상당히 좋다고 생각해요.
어, 어,
그 전까지 조금 농사가 어려웠었는데, 이거 지금 들어와서 이걸 주고 나서 굉장히 좋아졌어요.
음,
육묘 때부터 계속 하니까 프로리스를 한 갑 정도 썼고, 육묘 때. 그 다음에 그러니까 꽃들이 일괄적으로 또 빨리 나오고 또 생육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아, 예,
다른 집하고 비교가 될 정도로 아주 좋아요.
농가분 입장에서도 쓰시는 분 입장에서도 그런 만족도라든지 이런 것도 네.
예, 예. 그럼요. 예, 예. 지금도 굉장히 좋아하고 계시고, 딸기가 크고, 크게 많이 딸 것 같아요. 예.
아, 러너라든지 이런 그 러너 빠짐은 좀 아,
러너는 많이 나왔어요. 3개 정도를 정식하고 따냈어요, 지금. 그래서 작업을 다 옛날 잎도 제거를 하고, 그, 러너도 제거를 한 상태예요, 지금.
음, 음.